안녕하세요. 구독자 80명이 되면 영상을 꼭 찍어야지 했는데 80명이 되어서 이제 찍게 되었어요. 요즘 잘 지내고 있어요. 예전에 나라면 요즘처럼 지내는 것을 용납 못했을 텐데 이제 요즘에 저는 그냥 지금의 이 삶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즐겨 보는 그 방송에 대부분 마음공부 쪽 채널인데 그런 채널에서 다 올라온 거예요. 더 해빙이라는 책이. 근데 저는 4월쯤이구나. 4월쯤에 그 책을 친구한테 이제 선물로 받았거든요. 생일이었을 때 이제 저는 책을 사달라고 해요. 친구들한테. 더 해빙을 꼭 집었어요. 나 이거 사줘. 이렇게. 그래서 읽었는데 이제 이미 더 해빙을 많은 방송에서 접해서 그랬는지 저는 그런 흥이 안 나더라고요. 더 해빙을 가지고 이제 방송 하나를 만들어야지 이런 의욕이 안 생기는 거예요. 제 성향이 누가 내가 좋아했던 영화 배우나 가수를 누군가 막 좋아하면 쉽고, 그리고 고전이라고 막 열광하는 어떤 책조차도 같이 따라 읽는 걸 거부하고 좀 청개구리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더 해빙을 읽긴 읽었는데 너무 많이 열광하니까 좀 나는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생겼는데, 그래도 이제 방송으로 남기자면 좀 다르게 남기고 싶었어요. 이미 작가부터 시작해서 많은 채널에서 주옥 같은 부분은 많이 접했을 텐데, 저는 그 작가가 두 명이거든요. 그런데 좀 신비로운 베일에 쌓인 그 전 세계 부자들의 구루라고 불리며 그 전 세계 부자들이 막 한 번만 만나보고 싶다고 할 정도로 줄을 선다는 그분, 그분 집안이 뭐 파산해서 힘겨울 때 그 작가분이 그 문장? 그걸 믿고 있었기 때문에 온 가족이 막 우왕좌왕할 때 침착할 수 있었다고 하면서 언급한 문장이 있어요. 근데 저는 책을 다 읽고 나서도 그 부분이 제일 남아 있었어요. 왜냐면 제 경험하고 너무 비슷한 거예요. 제가 인생의 가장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뭐랄까, 중심? 나를 흔들리지 않게 했던, 아니면 그게 진리였던 그것이 있었는데, 비슷한 건데 쉽게 말하면 그 명문장 한때 진짜 유행이었잖아요. 이또한지나가리라. 그거하고 상통하는, 제가 그냥 쉬운 말로 그냥 이건 뭐 문장으로 남을 건 아니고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냥 말인데, 배고플 때 배고파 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 영원한 건 없어. 이게 얼마나 진리인지 저는 그게 파면 팔수록 설명하면 설명할수록 끝도 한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진리여서. 그런데 이제 그분, 아유, 또 책을 찾아, 저기 있는데 책이. 그분이 이런, 그분의 이제 책에 요 페이지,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회오리 바람은 내내 불지 않고 소나기도 계속 내리지 않는다. 이제 노자가 하신 말씀이라고 하는데, 동양에서는 이제 이렇게 뭐 노자가 말씀하셨다면 서양의 그 이야기 속에 전해오는 이또한지나가리라. 제가 그냥 밥 먹다가도 잠자다가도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이 세상에 영원한 건 없어. 다 통하잖아요. 저는 정말로 이게 와닿았어요. 힘든 사람한테 이 말을 해준다고 도움이 될까마는, 그래도 제가 힘든 시기를 겪고 하, 맞아, 그랬구나 했던 게 이거였거든요. 이 세상에 영원한 게 없다. 이제 정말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큰딸이 제일 싫어하는 게 이제 자기 그 방탕했던 그 시절 얘기를 언급하는 걸 싫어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제가 경험한 건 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민진이가, 큰애, 민진이가, 큰애 이름이 민진인데, 민진이가 중1 때까지만 해도 그러지 않았는데 중2 때부터 이제 막 너무 다르게 이제 변해버렸을 때 원인을 찾을 수가 없어서 저는 사실은 이런 생각도 했어요. 제가 귀신이 쟤한테 달라붙었구나. 믿고 싶지 않지만 귀신이 쓰이지 않고서야 어떻게 저렇게 180도 전혀 다른 아이가 되느냐 해서 용하다는 신이 막 내렸다는 점집도 찾아가고, 그리고 또 정말 사주도 잘 푼다 해서 소문을 듣고 사주 보는 데도 찾아갔어요. 한 3군데? 4군데 찾아갔던 것 같은데, 점집은 어느 점집도 저는 용하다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했어요. 돈만 아깝다. 왜 근데도 다 나한테 소개한 사람들은 아니면 저런 걸 왜 용하다고 하지? 이런 생각했거든요. 다 그냥 하나도. 근데 이제 제가 그래도 나중에 이제 생각하니까 사주는 좀 맞는 것 같아요. 어떤 통계잖아요. 그런 게. 그래서 이제 비용도 비싸지 않고 사주도 잘 본다는 이제 어떤 여성분을 카페에서 만났어요. 비싸진 않았는데 이제 민진이 걸 풀었는데 이제 제가 더 해빙을 얕잡아 보는 건 아니지만 그 구루분도 이제 구루분이 많은 사업가를 도와준 체험담이 있는데, 대부분 나중에 이제 힘든 시기에 구루가 어떤 조언을 해줘서 나중에 감사하다고 인사를 전했다 이런 게 있는데, 구루의 역할도 그거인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사업가로 치면 제가 찾아갔던 그 사주를 봐줬던 그 여성분도 저한테는 그 책 지은이 구루가 했던 역할을 해줬거든요. 이게 이제 억지로 껴맞춘 건지 이제 아닌지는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찾아갔어요. 저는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찾아갔어요. 그래서 이러이러하다. 아이가 학교를 안 가고 담배를 피우고 학교에서 매일 문제를 일으켜서 이제 뭐 학교를 못 다닐 수도 있고, 너무 심각해지니까 내가 바라는 건 가출만, 제발 내 눈밖에 나가지 않는, 내가 못 찾는 곳으로 가출만 안 했으면, 더 이상 자기 몸을 망치지만 않았으면, 더 나쁜 것도 막 하여튼 상상도 못할 정도의, 저는 끔찍한 상상도 했으니까요. 민진이가 막, 이건 이제 꿈 얘기인데, 제가 그때 막 악몽에 자주 시달렸는데, 그런 악몽은 이제 어느 아이가 아이를 안고 나타난 거예요. 자기 아이라는 거죠. 저보고 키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한탄하면서 울면서 그 꿈속에서도 이걸 내 호적에 올려서 내 자식으로 키우느냐, 아이의 인생이 있으니까. 이건 무슨 <laughs> 영화의 스토리 같죠? 언니가 사실은 엄마였다, 막 이런 그런 걸 막 아이를 위해서 그런 꿈을 꾸고 막 할 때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너무 하루하루가 지옥 같고 끝날 것 같지도 않고 방법을 못 찾겠고, 근데 막 청소년 상담도 다니곤 했는데 상담이 도움도 되는 것 같지도 않고, 할 얘기는 많지만 하여튼 이제 그 아이 얘기는 거기까지. 그래서 이제 갔더니 이제 민진이 사주를 쭉 풀더니 그때 그랬어요. 민진이 사주상 지금은 이제 전 무슨 설명이든 예를 들어 설명하면 좋잖아요. 민진이가 자동차라면 이 자동차는 지금 울퉁불퉁 막 온갖 막 그런 바위가 산재하 있는 여기저기 막 자갈돌이 있고 막 그런 뭐 흙먼지 풀풀 날리는 그런 길을 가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 길이 언제 끝나냐면 돌아갈 수도 없고 뭐 어쩔 수 없이 이 자동차가 지나가야만 벗어나야만 하는 그 길이 4년 후에 끝난다는 거예요. 그때가 15살 정도였는데 걔가 이제 점을 보러 간 거는 16살쯤에 간 거죠. 16살, 17살, 16? 아, 그건 기억 안 나네. 하여튼 너무너무 지쳐서 몇 년 동안 지쳐서 한 1년, 1년 반을 그렇게 힘들고 이제 끝날 때도 됐는데 이건 끝날 생각은 안 하고 더 심해지니까 그랬더니 민진이가 그때 한 16, 17쯤이었는데 20살에 끝난다는 거예요. 저한테. 이 길이, 이 긴, 이 험난한 길이 이걸 지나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도 어찌할 수 없는 길, 얘가 이 인생길에서 가야 되는 길, 그 길을 20살쯤에는 이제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 소리를 듣고는 정말 절망했죠. 욕해주고 싶었어요. 왜냐면 나는 1년 정도면 끝날 거다 해도 또 1년을 어떻게 견뎌 이래 참인데 1년 후에 끝난다면 얘가 정신 차려주고 머리도 괜찮고 정말 똑똑했던 애였으니까 그때도 늦지 않았을 거야. 그때 다시 책을 잡고 정말 정신 차리면 대학도 갈 수 있어. 다시 원위치 시킬 수 있어. 이런 기대를 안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건 20살? 아니 20살 때 정신 차리면 그 길을 벗어나면 얘 인생은 끝나는 건데? 에? 무슨 악담을, 이런 악담을 다 하지? 이러면서 이제 그때 이제 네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카페를 나오는데 다리가 후들거리더라고요. 힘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왜냐면 그 사주를 보러 가면서 1년만 견뎌라 라는 걸 기대했는데 그 얘기를 듣고, 그리고 정말 그래도 이제 끝난다. 그나마 이제 다행인 건 이 길이 평생이 아니라 그래도 이 자갈길, 이 흙먼지 자갈길을 20살이면 벗어난다니 이제 나중에 이제 나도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이제 마음을 잡았어요. 그리고 기억나는 거 있다. 얘가 줄담배를 핀다. 이제 웃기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제가 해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없냐고, 이 길을 어차피 가야 된다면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뭐 없냐고 했더니 좀 웃기지만 그랬어요. 얘가 사주상 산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주 얼음으로 두껍게 언 꽁꽁 언 겨울산이라는 거예요. 그냥 눈이 쌓이는 게 봄이 와서 녹을 눈이 아니라 정말 몇 년에 걸쳐도 안 녹을 만한 꽁꽁 언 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그렇게 불이 그리워서 이 두껍게 언 이 얼음산이 그래서 그렇게 담배를 피우는 거래요. 그게 불이어서. 그래서 내가 이게 꿈보다 해몽인가 뭐 이렇게 좀 약간 그때 반발심이 생겼는데 그분이 진짜 현명하신 분이긴 했어요. 여자분이었는데.
유일하게 지금 이 아이한테 유일하게 근데 지금 이제 이 산에는 태양도 안 비친다는 거예요. 태양도 가려져 있어서 안 비친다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그 지금 가려져 있는 얘 얼음산에 빛을 줄 수 있는, 따뜻함을 줄 수 있는 태양 역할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인조 태양. 엄마가 인조 태양이 될 수 있다. 엄마마저 얘를 등지면 안 된다. 끝까지 얘 버리지 말고, 얘 내치지 말고 인조 태양 역할을 해주라는 거예요. 눈물 났어요. 그때 한창 제가 오락가락 할 게 품어줘라 라는 조언 반, 그런 자식은 뭐 죽을 만큼 때려서 뭐 그래서 사람 만드는 수밖에 없다 막 이런 두 가지 조언 중에서 막 어떤 날은 죽여 살려 했다가 어떤 날은 품겠다 막 갈팡질팡 할 텐데, 이 사주를 보는 분이 이 얼음산한테 엄마 아빠밖에 없다, 태양 역할을 해줘야 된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부터 더 확신을 갖고 몇 년간 아이를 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좀 창피하지만 밖에 나가서 담배 피지 마라, 추운데 하면서 화장실 하나를 흡연실로, 이렇게 전용 흡연실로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기다렸죠. 조급한 마음 버리고 20살 되면 정말 달라질까 하고 기다렸어요. 그랬더니 19에 멈췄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20살이어서 너 5년 동안 미친 X처럼 행동했다 했는데 얼마 전에 자기는 4년이었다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뭐 1년이 중요하냐 했더니 이제 그 아이한테는 엄마가 1년 더 늘리는 게 말도 안 된다, 1년이 중요하다 하더라고요. 여튼 지금 민진이는 얼음산이 녹아서 지금 푸른 나무가 막 자라고 새가 지저귀고 꽃도 피는 그런 멋진 산이 되어 가고 있어요. 제가 이제 왜 더해빙 책을 읽으려고 마음먹었냐면, 제가 자기계발서를 안 읽는단 말이에요, 요즘은. 마음 공부 쪽으로. 근데 더해빙은 마음 공부 플러스 뭐 자기계발 반반 섞인 책 같아요. 그리고 제가 왜 이미 충분히 그런 유튜브 방송으로 접한 책인데 굳이 샀냐면, 부자가 되는 책인데 부자가 될 수 있는 어떤 비법을 알려준다는 전 세계가 열광한 막 그런 막 찬사를 보는 책이라는데, 이제 정말 알토란 같은 것만 이렇게 소개해주는 그런 방송에서 부자가 되는 비법이 너무 쉬운 거예요. 감사하면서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이 돈, 이것을 감사하면서 돈을 쓰고 뭐 하면 부자가 된다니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감사잖아요. 그래서 이거 읽어봐야겠다. 그래서 만만해서 또 보기 시작한 건데, 지금 남아있는 건 그 책을 읽고 저한테 이제 남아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 구루라는 그분이 이제 노자의 이제 이 문장을 빌어서 경험한 그 부분이 계속 오래오래 기억에 남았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 문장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지금 힘든 과정을 겪는 어떤 사람한테 이 세상에 영원한 거 없어 이렇게 말하는 늘 소용없다는 것도 알아요. 오늘은 80명이 됐길래 진작에 이제 더해빙 관련 얘기는 하고 싶었는데 오늘 시간이 났길래 해봤습니다. 아휴, 10분 안쪽으로 짧게 하려고 했는데 또 하다 보니 길어졌네요. 안녕.